마이크로소프트의 김도균 엠브이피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 강좌에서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우리의 창의성과 생산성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점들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의 창의성과 생산성에 미치는 이런 영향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작은 문제들도 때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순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진심 어린 생일 카드를 작성하려는데 적절한 문구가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바로 이때 생성형 에이아이는 창의적인 제안을 통해서 완벽한 메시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의 발전은 초기 에이아이 연구와 수학적 탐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챗봇이 등장하며 인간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열었죠. 이천십 년대에 와서는 어, 갠이라고 하죠. 생성적 적대신경망이 개발되어서 이미지 생성 기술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최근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어, 생성형 사전학습 트랜스포머라고 하는 지피티가 자연어 처리와 생성 역량에서 큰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이로 인해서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오디오 등 다양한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죠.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단순히 기술적 진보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목표를 설정하고 혁신을 이루며 더 큰 꿈을 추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성형 에이아이의 기능과 어, 활용의 가능성은 어떨까요? 생성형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학습해서 독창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기계학습 모델은 데이터를 통해 복잡한 패턴을 이해하고 이를 반영하며 결과물을 생성합니다. 결과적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는 인간의 창의성을 지원하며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지피티 모델은 텍스트 기반 작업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이메일 초안을 작성해야 하는 경우에 지피티는 입력된 몇 가지 키워드와 문맥을 바탕으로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초안을 빠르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블로그 포스트를 작성한다든지 보고서나 또는 번역 작업을 하는 일 등에서도 어, 이러한 생성형 에이아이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 수준에 따라서 생성형 에이아이는 다음과 같이 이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전문가라면 어, 에이아이 모델을 직접 개발하고 조정하고 특정 작업에 맞게 응용하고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자체 프로젝트를 위해서 AI 모델의 알고리즘을 수정하거나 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사용자라면 어떨까요? 어, 일반 사용자의 경우에는 기존의 오픈소스 AI 모델을 활용해서 어, 적은 기술적 지식을 갖더라도 어, 어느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효율성을 보이지 않을까요? 만약에 초보자라면 어떨까요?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과 같은 서비스를 통해서 직관적 인터페이스로 어, 원하는 텍스트 기반 결과물을 정말 간단히 생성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생성형 에이아이는 사용자 수준에 관계없이 다양하게 적용 가능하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연어 처리와 자연어 생성의 역할, 이와 같은 부분에 있어서의 중요성은 어떨까요? 엔엘피라고 하죠. 자연어 처리 같은 경우에. 자, 엔엘피는 컴퓨터가 언어, 언어를 이해하고 반응하도록 돕는 기술입니다. 어, 번역이라든지 감정 분석이라든지 음성 인식이라든지 주제 분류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엔엘피의 하위 분야로 자연어 생성이라고 하는 엔엘지가 있습니다. 이 엔엘지는 문맥에 적합한 새로운 텍스트를 생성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예를 들어 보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은 어, 엔엘피와 엔엘지 기술을 결합해서 다양한 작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회의 후 주요 논점을 정리해야 한다면 코파일럿을 이용할 경우에 녹취록이나 메모를 바탕으로 요약 문장을 생성해 줍니다. 이는 단순한 요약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후에 작성해야 할 보고서 초안의 기초 자료를 활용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복잡한 코드 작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코파일럿은 문맥에 적합한 코드를 제안할 수도 있고요. 오류를 수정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엔엘피와 엔엘지는 이처럼 다양한 작업을 간소화하면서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창의적인 이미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기반 이미지 생성 기술은 창의적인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도구로 이미 자리 잡았죠. 오픈에이아이의 DALL-E는 텍스트를 시각적으로 변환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음식을 기부하는 행사가 있다고 합시다. 이 행사를 위한 포스터 제작을 해야 한다고 가정합시다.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에서 지역사회에 음식을 기부하는 다양한 사람들의 만화 이미지라는 텍스트를 입력하면 DALL-E는 이를 기반으로 적합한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이미지는 단순한 삽화를 넘어서 포스트 전체의 테마를 결정짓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활용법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어, 먼저 구체적이고 명확한 텍스트를 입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이 구체적일수록 결과물이 더 정교해질 겁니다. 푸른 하늘 아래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는 장면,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면 텍스트 속 키워드가 모두 반영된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두 번째로 어, 우리가 이러한 생성형 에이아이를 디자인 작업의 출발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이미지는 프로젝트의 시작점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텍스트를 추가하거나 배경 색상을 조정하면 더 높은 완성도를 가진 포스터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추가 설명을 더하면 이제 이미지를 수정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도시 배경을 추가한다거나 음식을 나누는 테이블을 포함해 달라고 하거나 이러한 요청을 입력하게 되면 에이아이는 이러한 새 요소를 반영한 이미지를 제공할 겁니다. 이러한 기능은 우리가 반복적인 수정 작업을 줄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원하는 이미지를 더 빠르게 얻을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이제 에이아이의 경력 개발 지원과 기회 창출이라는 측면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는 어떠한 기여를 해줄 수 있을까요? 생성형 에이아이는 개인의 경력 개발과 관련된 다양한 작업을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에 관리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기술은 무엇일까요? 라고 입력을 하면 필요한 기술 목록과 이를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과정 링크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서 사용자는 목표에 맞는 기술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요. 전문성을 더 확장하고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게 됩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검색 도구를 넘어 개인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작업 진로를 탐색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겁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와 개인 학습의 변화 측면에서 생산성을 제공한다는 측면을 더 부각시킬 수 있는 이러한 생성형 에이아이는 텍스트 작성이나 이미지 생성, 학습 지원 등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단순히 작업을 자동화하는 것을 넘어서서 개인의 창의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학습 과정이 개인화되며 누구나 고급 도구에 접근해서 평등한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가 가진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요?
오늘 강좌에서 생성형 에이아이의 다양한 활용 사례와 잠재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측면의 얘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렸습니다. 더 많은 내용을 알고 싶다면 마이크로소프트 AI Skills Navigator에서 관련 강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